병원비 때문에 한숨 쉬어본 적 있으신가요? 환급이라는 말만 들어도 마음이 조금은 놓이실 겁니다. 그런데 보험사에서 연락이 와서 보험금을 돌려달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이 상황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곧 건강보험공단이 의료비 환급을 시작합니다. 일 년 동안 낸 병원비가 일정 상한선을 넘으면 초과분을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과도한 의료비 부담을 막기 위한 취지죠. 안내문을 받으면 신청만 하면 환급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손보험입니다. 실손보험으로 이미 병원비를 받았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공단 환급까지 받게 되면 같은 비용을 두 번 보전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보험사는 이를 이중 보상으로 봅니다. 그래서 환급금만큼 보험금을 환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실제로 환급 시점에 맞춰 안내문이 발송되고 있습니다. 이 기준은 계약 시기와 무관하게 적용됩니다. 이유는 실손보험의 기본 원리 때문입니다. 실손보험은 내가 최종적으로 부담한 의료비만 보장합니다. 환급금은 공단이 대신 부담한 비용으로 보기 때문에 실손 보장 범위에서 빠지게 됩니다. 이 판단은 대법원 판결로 명확해졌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 초과분은 실손 보상 대상이 아니라는 내용입니다. 이후 보험사들은 환수에 적극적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가입자 입장은 다릅니다. 보험료를 냈는데 보장이 줄어든 느낌을 받게 되죠. 소비자 단체에서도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환수 통보는 큰 혼란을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정확한 이해입니다. 환급 안내를 받았다면 실손보험을 함께 점검하세요. 이미 받은 보험금이 있다면 환수 가능성도 확인해야 합니다. 약관과 판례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험사와 충분히 소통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정리하면 환급은 도움이 되지만 그대로 내 돈은 아닐 수 있습니다. 실손보험은 실제로 부담한 의료비만 보장합니다. 환급 안내를 받았다면 반드시 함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려요.